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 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 번 말하였사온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욥기 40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전지하신 하나님. 자신의 정체성과 목적, 삶의 방향에 대한 질문으로 근심하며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답은 나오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지 또는 우리가 길을 잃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답이 없을 수 있지만 위로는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로는 하나님의 손에 자신을 맡기는 법을 배울 때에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답을 주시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묵상, 내가 누구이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확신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이 내가 확신하지 못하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시며 그분의 때에 나에게 길을 보이실 것만은 확신할 수 있습니다.